인천 월곶에서 성남 판교까지 복선 전철 건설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이 노선이 개통되면 강릉선 KTX와 연계 운행을 통해서 강릉에서 인천까지 110분 만에 갈 수 있게 됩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7년 12월 개통한 강릉선 KTX. 서울과 강릉을 1시간 반 만에 연결하는 강릉선 KTX는 지난해 하루 평균 이용객이 12,000명에 달했습니다. 수도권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된 가운데 시흥 월곶에서 성남 판교까지 복선전철 개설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은 오는 2025년까지 2조 600억 원의 예산을 들여 40km의 복선철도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월곶-판교 복선전철이 개통되면 강릉선 KTX와 연계돼 이곳 강릉에서 인천까지 2시간 이내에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달부터 노반공사 기본 설계에 들어가 2021년에 착공합니다. 해당 노선이 건설되면 2023년 완공을 목표로 건설이 추진 중인 여주에서 원주 구간과 연결되고 강릉선 KTX와도 연계 운행됩니다. 현재 강릉에서 인천 송도까지는 버스로 4시간가량 걸리지만 복선전철이 개통되면 1시간 50분 만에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월곶-판교 사업이 되면 현재 있는 수인선하고 현재 설계 중인 신안산선 여주 원주 노선을 활용을 해서 새로 신설될 서원주역 통해서 강릉역으로 운행하게 될 계획입니다.
원주에서 여주 구간에 이어 2025년까지 월곶-판교 구간이 완공되면 동해안에서 인천까지 접근성이 개선돼 국내외 관광객 유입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연환입니다.